일 번 문제입니다. 자, 원 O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 두 변 에이비와 에이디에 접하고 나머지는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자, 변의 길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피큐의 길이를 구해보라는 문제네요. 자, 지금 보시면 B에서부터 P까지 길이가 이고 P에서부터 C까지 길이가 칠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체 길이가 구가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구가 되는 걸 이렇게 체크해 놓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P에서부터 Q까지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조선을 조금 그을 건데요. 자, 원 점 오에서 피큐까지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하나 내리고 P에서부터 O까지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저는 이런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지 몰라서 저는 반지름의 길이를 x라고 둘게요. 그러면 x를 가지고 나머지 두 개의 변의 길이도 지금 찾아주실 수 있겠죠. 자, 먼저 얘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얘도 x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습니까? x에서 이만큼을 뺀 것입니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을 거고요. 자, 두 번째 여기도 지금 접하고 있기 때문에 얘도 반지름 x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높이는 전체 구에서 x만큼 뺀 거예요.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써주시면 됩니다. 자, 빗변의 길이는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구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이렇게 작성해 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전개해 주시면 팔십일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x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팔십오는 영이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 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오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십칠은 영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겠네요. 즉 x의 값이 오 또는 십칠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한 변의 길이가 구인 이런 직, 어, 정사각형 안에 있는 이런 x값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칠이 아닌 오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x에서 이만큼을 제외한 이 길이는 삼이 될 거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q까지 길이도 어떻습니까? 서로 동일하게 삼이 되는 걸 보실 수 있겠죠. 따라서 p에서부터 q까지 길이는 삼의 두 배인 육이 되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육입니다.